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농장에 또 놀러를 왔는데, 놀러 오니까 밖에 하도 진귀한 풍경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바위솔이 이제 겨울을 지금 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몸을 움츠려서 겨울을 나고 있네요. 여기가 비행장 근처라 놓으니까 전투기들이 많이 날라다니네요. 조금 시끄럽죠? 양해해 주세요. 약간 시끄러운 것 같아요. 비행장 주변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을 나는 바위솔 모습이 생명력이 이렇게 강합니다. 이 세상에서 저는 생명이 탄생되고 유지되는 것이 가장 경이롭고 소중하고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바위솔 아가들 한번 보세요. 하나같이 이렇게 땅글땅글한 모습으로 올겨울을 그 추운 영하 날씨를 또 다 이겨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또 봄이 되면 또 활개를 치겠지요. 참 사랑스럽습니다. 여기가 비행장 주변이라는 소음이 좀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 이보세요, 여러분. 이제 봄 되면 또 얼마나 예쁜 모습을 할까요? 요즘 또 제가 유튜브에 여러 이웃분님들 이제 채널에 가니까 바위솔을 정말 아름답게 이렇게 심으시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 그래가 뭐 요런 아이도 색감이 또 다르다, 그죠? 그리고 겨울을 나면서도 색감이 다 다르게 나네요. 요 움츠린 모습도 다 다르네요, 보니까. 아우, 그래가 너무 신기하고, 이 보세요. 다 하나같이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봄이 되면 활개를 친다고 하네요. 모양도 또 가지각색입니다. 여보세요. 요거는 또 조금 더 붉은 애도 있고 이렇게 검은 애도 있고, 이보세요. 요렇게 움츠렸다가 이제 겨울을 나는 것 같아요. 또 화려하고 빛이 나고 아름다운 아이도 또 그 아름다움이 있지만 이렇게 겨울을 나기 위해서 몸을 움츠리고 있는 이 모습도 저는 무척 아름답게 느껴지네요. 이 보세요. 전부 다 얘 아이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도 사람도 겨울을 나면은 또 전부 다 몸이 적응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요. 다 요래 겨울을 적응해서 얘는 또 큰 아이네요, 보니까. 그러니까 요 모습이 하도 또 진귀한 풍경이라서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립니다. 요 아이는 또 다른 아이 모양이네요. 아이들 모양이 다 다릅니다. 요 아이도 또 다르죠, 보세요.
봄이 되면 또 자세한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요 아이는 또 요렇게 정말 여기서 봄이 되면 새싹이 움튼다는 게 정말 신비스럽습니다. 그죠? 이쪽에도 한번 볼까요? 이쪽에는 보니까 어머, 이렇게 큰 아이도 있네요. 보니까 이렇게 제 생각에는 이런 하엽 같은 것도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가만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추위를 견디기 위해서 하엽이 오히려 보온 역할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오늘 농원에 앉아 제가 또 여기 구경도 하고 요즘 봄이라서 자꾸 농원에 오고 싶어요. 그래가 농원에 왔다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또 한번 짧은 영상으로라도 여러분한테, 요 아이는 조금 생기가 도는 것 같아요. 봄 기운이 도는 것 같아요. 그죠? 앉아 조금만 있으면 봄 기운이 돌 것 같아요. 보세요. 그렇죠? 약간 점을 꼭꼭 찍어 놨는 듯이, 어머, 요도 약간 생기가 돈다. 그죠? 조금씩 조금씩 날씨 기온에 따라서 변화가 오는가 봐요. 요는 약간 더 따뜻한가 봐요. 요쪽 아이는 조금 낫네요, 보니까. 그죠? 그래서 짧은 영상으로 여러분한테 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다육이가 정말 사랑스럽죠? 예쁘죠? 모든 것이 신비롭고 귀엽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